강원도 소식입니다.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평창군 진부면을 방문해 배추 작황을 점검했습니다.
이 장관은 진부면 호명리의 여름 배추밭을 방문해 배추 생육 상태를 확인하고 수급 안정에 대한 현장 의견을 청취했습니다. 이어 방림면의 대관령 원예농협 채소사업소를 방문해 출하 조절시설을 점검하고 여름 배추 작황 및 수급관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날 간담회에는 김영균 평창군청 부군수를 비롯하여 김종구 농림축산식품부 국장, 김진희 강원도청 농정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강원도 고랭지 무배추 수급 동향에 대한 발표와 수급 대책 및 기타 건의사항에 대한 자유토론으로 이어졌습니다. 이 자리에서 정황근 장관은 6월 하순부터 잦은 비와 고온 상황이 지속돼 병해충 확산 등 작황이 부진해질 가능성이 있다며 생육이 좋은 무배추도 갑자기 작황이 나빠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진흥청, 각 지자체, 농협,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함께 참여하는 작황관리팀을 운영하고 생육 동향과 재해 상황을 상시 점검하고 공유하며 병해충 발생 시 즉시 필요한 조치가 신속히 취해질 수 있도록 공동 대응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또한 농림축산식품부는 기상재해 발생에 따른 수급 불안에 대비해 배추 6천 톤과 무 2천 톤을 수매해 비축하고 있는데요. 농업과 계약한 출하조절시설 물량 및 채소 가격 안정제 물량을 필요시 즉시 시장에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